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수사 ທີ່와 관계대명사 ທີ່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문장들 보면 ທີ່가 굉장히 많이 쓰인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두 개 정도는 비교할 수 있어야 돼요. 먼저 서수사 ທີ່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몇 번 하긴 했어요. 그래도 확실히 보고 다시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글자는 똑같이 생겼는데 서수사 ທີ່는 성조가 없고 관계대명사 ທີ່는 마이액이 붙었습니다. 마이액. 사용하는 문법은 명사, 그리고 ທີ່, 그리고 숫자 이렇게 해서 번째가 됩니다. 예문 보겠습니다. 무니 완티 타오다이. 무니 오늘, 완티 타오다이 명사 ທີ່ 숫자인데 의문사가 왔죠. 얼마? 똑같습니다. 몇 번째 일입니까? 예요. 그래서 오늘 며칠입니까? 라는 뜻입니다. 답변 보겠습니다. 무니 완티 쌈. 완 이 명사죠. 1, 그 다음에 티, 그 다음에 숫자 3이 왔죠. 세 번째 일입니다. 3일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전에 했었던 문장인데요. 짜오 크어이 빠이 위양짠버. 크어이 뭐뭐 한 적이 있다. 그러면 해석해보면 비엔티안에 가본 적 있습니까? 가 되죠. 그때 대답하는 방법이 트아타밋이었죠. 트아타밋. 트아가 회, 번째 이런 뜻이에요. 명사예요. 그리고 타밋은 처음. 그래서 첫 번째가 됩니다. 똑같은 말로 제가 티아티능이 있다고 했었죠. 똑같은 말로 티아티능이라고 하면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트아가 이제 명사고 그 다음에 티, 그 다음에 숫자가 왔죠. 그래서 첫 번째가 됩니다. 트아티썽 하면 두 번째가 되죠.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커이약자 스컵 카이유사이. 나는 약 원하다. 짜스끄업 신발을 사기를 원한다. 카이가 이제 팔다예요. 유사이 어디에서 팔아요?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죠. 이제 뭐 쇼핑몰 센터나 이런 데면 카이유 산티타오다이. 카이가 이제 팔다고 산티타오다이 명사 티 의문사 이렇게 나왔어요.
싸는 이제 층이에요, 층. 그래서 몇 번째 층, 몇 층, 몇 층에서 이제 파냐고 물어보는 문장입니다. 유 산티쌈, 유 어디 어디에 있다. 산티쌈, 싼이 이제 명사고 그 다음에 티, 그 다음에 숫자. 3층이죠, 3층, 세 번째 층. 이렇게 대답하면 됩니다. 티를 되게 유용하게 많이 쓸 수가 있어요. 위에서 이제 며칠 할 때도 썼는데 월마다 이름이 있잖아요. 영어도 뭐 September, December 있듯이 라오스어도 월마다 이름이 있는데 어려워요. 예를 들면 10월이 드안뚫라예요. 드안뚫라. 드안이 이제 월이었죠. 드안뚫라 하면 10월이에요. 근데 월을 다 외울 수 없으니까 그냥 드안티십이라고 하면 10월이 됩니다. 드안티쌈 하면 3월이 되죠. 이렇게 유용하게 사용하면 됩니다. 다음은 관계대명사 t를 보겠습니다. 관계대명사는 이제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일 수가 있어요. 뭐뭐 하는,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는 티. 그리고 두 번째는 관계부사, 뭐뭐 해서 이제 뭐 원인을 나타내거나 이제 그럴 때 쓰일 수가 있고, 장소 앞에 t가 쓰이는 것도 똑같은 t예요. 그래서 먼저 장소에 쓰이는 거 몇 번 했었잖아요. 장소에 쓰이는 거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나이 라두헌 빠이 티아오 티타레. 나이 라두헌, 라두헌은 여름이죠. 나이, 인이라고 했어요. 인. 여름에는 빠이 간다. 티아오 여행하다죠. 티타레, 타레가 이제 바다예요. 그래서 앞에 티가 붙어서 바다에가 된 겁니다. 이게 장소에 쓰일 때 티가 쓰이는 거예요. 여름에는 바다에 여행 갑니다 라는 뜻이죠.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빠이키 로빠이 티 사타니 로빠이 디꾸아. 이제 누가 루앙프라방을 밴 타고 가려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차역에서 기차를 타고 가는 게 더 좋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빠이 간다. 키로빠이. 키로빠이는 이제 탈 것 앞에 키가 붙으면 뭐뭐를 타고예요. 키로빠이. 그 자동차나 뭐 탈 것 관련해서는 다시 한번 정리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는 요렇게만 알고 넘어가겠습니다. 사타니 로빠이는 기차역이죠. 여기서 티는 에서라고 쓰였습니다. 에서. 장소 앞에 붙어서 장소에서. 티가 되게 다양하게 쓰여요. 딱 규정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문 거의 떵빠이 티니. 문 내일, 거의 나는, 떵 해야 한다. 빠이 가야 한다. 티니 여기를. 나는 내일 여기에 가야 한다. 이거는 이제 명사가 된 거예요. 티니. 이곳입니다. 이곳. 그냥 장소가 됐어요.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야쩌 티니. 야는 하지 마세요 하는 거예요. 쩌은 주차하다죠. 티니 여기에 주차하지 마세요. 티 다음에 장소가 쓰이면 그냥 그 장소 자체가 될 수도 있고 그 장소에가 될 수도 있고 그 장소에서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다양하게 쓰이죠. 티가 장소로 쓰일 때 예시를 통해서 알아봤고요. 이제는 관계대명사, 형용사적 용법 보겠습니다. 명사 뒤에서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콘티 토아멘파이. 콘은 사람이죠. 토하는 전화하다죠. 그 중간에서 티가 콘을 꾸며주는 거예요. 전화하신 분이 됩니다. 전화하신 분. 전화하신 분 누구죠? 이렇게 쓰입니다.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무컹커이 뺀 콘티디. 무컹커이 내 친구죠. 내 친구. 뺀 무엇무엇이다. 콘티디. 콘은 이제 사람이고 디는 좋은이죠. 그 중간에서 티가 꾸며주는 거예요. 좋은 사람이다. 근데 실제로는 티를 저기에 넣어서 안 쓰죠. 무컹커이 뺀 콘디 그냥 이렇게 쓰죠. 이 용법으로 이제 티가 어떻게 쓰이는지 보려고 이렇게 넣은 거예요. 틀린 문장은 아닙니다.
그러면 이제 관계부사 볼게요. 관계부사는 뭐뭐 해서, 뭐뭐 때문에 이렇게 쓰입니다. ที่가. 첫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커토 티마 롭구안. 커토 죄송합니다. 여기서 마 롭구안, 마는 이제 오다죠. 롭구안은 폐를 끼치다인데 함께 알아두시면 돼요. 마 롭구안. 폐를 끼치는 걸 오게 해서, 직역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냥 폐를 끼쳐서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ที่가 뭐뭐 해서 원인으로 쓰였죠. 관계부사예요. 이렇게 쓰입니다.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커토 티헤타이 타돈. 커토은 죄송합니다고 여기서도 ที่가 똑같이 쓰였어요. 헷 뭐뭐 하다죠. 하이 사역동사예요. 영어의 make 사역동사. 뭐뭐 하도록, 뭐뭐 하게 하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타, 타분능에서 배웠죠. 타, 기다리다. 분능은 잠시 동안. 그래서 까루나 타분능 하면 잠시 동안 기다려주세요 라고 했었죠. 그래서 타는 기다리다예요. 돈 배웠죠. 오래. 그래서 이거는 오래 기다리도록 해서 죄송합니다가 됩니다. 여기서도 ที่가 뭐뭐 해서로 해석이 되었죠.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시아짜이 라이 티톱짜오 버다이. 시아짜이 슬프다, 라이 많이, 티톱짜오 버다이 당신을 만나지 못해서, 만날 수 없어서. 여기서도 뭐뭐 해서라고 쓰였습니다. 이렇게 서수사 ที่랑 관계대명사 ที่ 세 가지 용도로 사용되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모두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시기 바랍니다.
Bitch, get out the way, get out the way, bitch, get out the way.